할렐루야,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도 주님께서 힘주시고 동행하시고 또 세계를 여시는 놀라운 날이 될 줄로 믿습니다. 사단은 언제나 또 어느 새든지 또 방법을 가리지 않고 우리를 공격합니다. 사단은 주님의 만찬, 그 거룩한 신성한 현장에서도 우리를 공격합니다. 오늘 말씀의 주제는 주의 만찬인데 어떻게 주님의 거룩한 떡과 잔을 아름답게 거룩하게 받을 것인가, 또 어떻게 그 공격들을 저희가 잘 이길 것인가에 대한 말씀입니다. 주님께서 우리에게 귀한 선물로 주신 주님의 만찬 어떻게 받을 것인가, 그 말씀의 현장으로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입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우리는 매일매일 순간순간 다양한 변화 속에서 살고 있습니다. 상황이 바뀌고 또 우리의 마음이 바뀌고 우리의 생각도 다양하게 변합니다. 그래서 우리의 믿음을 지키기가 쉽지 않습니다. 믿음 가운데 있는 것처럼 또 예배 가운데 하나님 안에 있는 것처럼 생각하다가도 어느새 우리는 세상 가운데 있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시작하는 바울의 어투가 약간 불편해 보인 듯합니다. 뭔가 화가 나 있고 또 뭔가 잘못된 것에 대해서 야단을 치려는 듯한 그런 아, 느낌이 있습니다. 바로 잡으기 위해서 본질과 목적을 또 세우기 위해서 바울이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는 주의 만찬에 대한 교훈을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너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어떤 모임은 해가 되는 모임이 있습니다. 특별히 오늘 바울은 주의 만찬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주님의 성찬을 위해서 모인 그 모임도 해로울 수가 있다. 예배하러 모인 그 모임도 때로 악이 될 수 있다. 사역을 하는 그 현장이 오히려 해로울 수 있다. 너희는 주의해야 한다 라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팔 절입니다. 먼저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어느 정도 믿거니와 너희 중에 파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교회 공동체 안에 분열이 있다. 갈라짐이 있다. 분열은 두 가지죠. 건강한 분열이 있고 또 건강하지 않은 분열이 있습니다. 건강한 세포가 분열하고 건강한 교회가 분열하고 건강한 기업이 건강하게 분열하는 것은 좋은 것입니다. 성장하는 것이죠. 그러나 잘못된 분열, 건강하지 않은 분열, 갈라지게 하고 깨어지게 하고 상하게 하고 무너지게 하는 그런 위험한 분열이 있음을 경고합니다. 주의 교회 안에, 공동체 안에 하나님을 위해서 모인 모임이 예수 그리스도의 피와 살을 나누는 그 신성하고 거룩한 모임 안에 분쟁이 있을 수 있다. 분열이 있을 수 있다. 사단이 틈을 타서 그 본질과 목적을 파헤치고 있다. 우리를 변질시키고 있다. 여러분들은 깨어서 그 미혹이 무엇인지, 그 우리를 분열시키는 그 원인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라고 우리에게 깨어있는 교훈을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십 절, 이십일 절, 이십이 절입니다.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바울이 쓰는 용어들이 너희에게 해가 되고 있다. 너희가 분열하고 있다. 내가 너희를 칭찬하지 않는다. 굉장히 단호하게 또 야단치면서 우리를 교훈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 중요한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의 몸과 또 주님의 피는 성찬입니다. 거룩한 몸이고 또 거룩한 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하는 거룩한 예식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본질을 잃어버리고 사람들이 먼저 오는 사람들이 먼저 먹고 나중에 오는 사람들에게 그 양식을 나누지 않은 여러 가지 공동체의 분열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너희가 거룩한 일에 너희가 하나님을 위해서 주님의 떡과 잔을 나누는 그 신성한 일을 하는데 왜 먼저 온 사람들이 참지 못하고 먼저 먹으며 나머지 사람들에게, 남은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남겨주지 않았느냐. 특별히 나중에 오는 사람들은 늦게 일하는 노동자 계급이 많았습니다. 하루 종일 일하고 또 허기가 지고 주의 만찬을 기대, 기대하면서 거룩한 자리에 왔을 때 남아있는 주의 떡과 잔이 남아있지 않았다. 그것은 굉장한 상심이 될 것입니다. 조금만 기다려 주었으면 우리와 함께 참여할 수 있었을 텐데 특별히 약한 사람들 또 여러 가지 지위가 낮은 사람들은 더 큰 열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 안에 분열로 작용했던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수근수근거리며 또 팔을 만들고 서로를 향해서 공격하는 여러 마음이 상한 일들이 작동했던 것 같습니다. 특별히 일은 주님의 거룩한 만찬, 성찬을 지키는 일이었습니다. 바울은 이것의 위험을 알았고 이것을 향해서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여러 가지 행위들, 순서들, 시간들, 방법들 때문에 주의 만찬의 본질이 무너지고 있다. 주님의 거룩한 성찬을 받는 그 의미가 퇴색되고 있다. 목적을 향해서, 본질을 향해서, 가장 중심적인 것을 향해서 여러분들이 함께 힘써야 하겠습니다. 이 일은 칭찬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여러분들 이 일을 반드시 교정해야 됩니다. 라고 교훈하는 바울의 도전을 잘 들어야 합니다. 성령께서 우리에게 잘못된 것들을 알려주십니다. 믿음 가운데 믿음을 위해서 나아가지만 우리는 어느새 실수할 수 있게 됩니다. 오늘 하루 우리에게 지혜와 성령으로 깨닫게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잘 들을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길을 가다 보면 믿음을 잘 지키려고 애쓰는 것이 어느새 믿음의 중심에서 벗어나서 우리 안에 타락과 또 분열과 갈등이 생기는 경우가 있습니다. 여러 방향에서 또 여러 모양에서 이런 일들이 발생하는데 이렇게 됐을 때 어떻게 방법을 풀 수 있는가? 어떻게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가? 오늘 바울의 교훈이 또 우리에게 귀한 것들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바울의 논지는 본질을 회복하라입니다. 원래 의도와 목적을 다시 기억하라입니다. 주의 성만찬이 더럽혀지고 있는 현장에서 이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바울은 주님의 성만찬의 본질을 다시금 가르치고 있습니다. 주님의 몸은 무엇이고 또 주님의 피는 무엇인지 우리에게 다시 교훈함으로 우리가 제대로 된 성만찬, 제대로 된 주의 교훈을 받기를 원하고 있습니다. 주의 성찬의 의미는 연합과 희생입니다. 그리스도의 피를, 그리스도의 살을 찢으심으로, 그가 죽으심으로 하나님의 아들이 온 인류의 죄의 값을 치르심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연합하게 되는 하나됨의 공동체로 이루는 것입니다. 하나됨을 위해서 주의 만찬을 하는 것인데, 그리스도에게 연합하기 위해서 거룩한 연합의 행위를 하는 것인데 그 연합의 행위에서 분열이 생겼습니다. 어이없는 일이죠. 본질과 완전히 대조되는 일입니다. 다시 바울은 그리스도의 바른 연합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에 대한 본질적인 말씀을 우리에게 나누고 있습니다. 이십삼 절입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이십사 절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아, 바울은 말합니다. 이 예식은 주님께 받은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이 시작한 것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지신 그분이 창조한 것입니다. 이 먹는 것은 우리가 창조한 것이 아니고 이 디자인은 주님의 것입니다. 이 떡을 나누고 또 이 피를 나눈 것은 주님께서 가르쳐 준 것이고 주님께서 우리에게 지키라고 말씀하신 전능하신 하나님 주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인 것을 여러분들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그리스도께서 시작하셨습니다. 우리도 그러면 그리스도 안에서 새롭게 시작해야 합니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먼저 축사하시고 떼신 주님의 몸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주님은 떡을 먼저 떼어주셨습니다. 떡은 양식입니다. 생명의 양식입니다. 인간은 먹도록 지음받았습니다. 양식을 먹어야 합니다. 그런데 이 양식은 생명의 양식입니다. 이 양식은 육의 양식일 뿐만 아니라 영의 양식이요 마음의 양식입니다. 매일매일 우리의 육이 인간의 또 여러 육체의 음식을 먹어야 살 수 있듯이 우리의 영도 생명의 양식을 먹어야 살 수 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산떡이 되시고 생명의 떡이 되신다 말씀하셨습니다. 나를 먹어야, 나를 먹어야 너희가 살 것이다.
우리가 그리스도를 먹음으로 우리가 살아나는 존재입니다. 우리의 영에 하나님의 생명의 양식이 부어질 때 우리의 에너지가 또 우리의 몸이 소생하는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두 번째는 피에 관한 교훈입니다. 이십오 절입니다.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피의 예식, 피의 언약, 이 피는 언약이다. 피로 세운 언약이다. 주님은 말로 하지 않으시고 피로 하셨습니다. 살을 찢으셨습니다. 그의 약속의 이행은 그의 몸을 던지셔서 피를 뿌리심으로 이행하신 약속입니다. 이 언약의 피를 받을 때, 이 언약의 피가 우리 안에 들어올 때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믿음의 약속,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모든 죄악을 사하시고 모든 인류를 구원하실 놀라운 승리와 또 놀라운 생명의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 피의 능력이 우리를 모든 죄로부터 이기게 하실 수 있는 그 피의 언약을 반드시 기억하십시오. 바울이 말하고 있습니다. 이십육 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 떡과 잔을 통해서 우리에게 구원이 임했고 그 구원의 능력이 모든 인류의 죄를 이길 수 있음을 기억하면서 이 떡과 잔을 마실 때마다 그의 죽으심, 십자가를 기억하면서 그리스도와 거룩한 연합을 하십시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이 그리스도와 거룩한 연합이 있기를 원합니다. 예수의 보혈의 능력이 여러분들의 삶의 주변에 있는 모든 악과 분쟁과 또 어둠의 일들을 이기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주님께서 놀라운 승리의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실 것을 믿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거룩한 양식을 먹게 하시고 주의 거룩한 보혈의 능력으로 이 땅을 이기게 하시고 오늘도 언제든지 다가올 수 있는 죄의 유혹, 죄의 분열의 모든 공격들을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막게 하시고 이기게 하시고 승리로운 삶으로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Jesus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